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마음의 바다 업데이트 되면서 코인을 주게 되는데요. 요 코인으로 가지고 이제 페르소나를 할 수 있습니다. 네, 페르소나 코인을 이렇게 받게 되죠. 250이나 200을 노려가지고 이제 킹 프로스트를 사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한정적으로 얻을 수밖에 없는 페르소나이기 때문에 중요한 공용 돌파 재료가 있습니다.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. 선택의 궤적에 들어가시면 배치표에 레벨 70에 보시면 랭크 7 페르소나 돌파에 사용하는 재료라고 되어 있죠. 이거를 킹 프로스트한테 먹일 수 있습니다. 혹시 사용 예정이신 분이라면 멈추시고 2주나 한 달 뒤에 킹 프로스트를 받은 다음에 그쪽에 투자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페르소나 강화에 보시면 강화 공용 재료가 있죠. 이런 거 마찬가지로 주기 때문에 7단계에도 분명 사용 가능합니다. 6단계도 마찬가지로 황금 대관이 있죠. 신급에서 교환이 가능한 멜키세덱이 있습니다. 이게 6등급입니다. 이거를 사용하실 분이라면 당연히 여기에 돌파를 사용하는 게 맞습니다. 이걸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. 그래서 각각 7단계, 6단계 공용 재료는 킹프로스트 돌파에 사용하시고, 그리고 6단계는 멜키세덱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